안성시와 안성세계민속축전조직위원회는 13일 오전 시청회의실에서 안성세계민속축전에 대한 언론인 브리핑을 가졌습니다. 이날 브리핑은 김진환 민속축전 사무과장의 진행으로 시작됐습니다. 안성세계민속축전조직위원회 박운기 홍보팀장은 안성세계민속축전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또한 행사에 관련한 기자들과의 질의응답 시간도 가졌습니다. 축전조직위원회 관계자는 안성세계민속축전은 전세계 43개국과 1172명이라는 사상 유례없는 대규모 공연단이 참가하는 세계적인 문화올림픽이라며 세계적인 문화도시의 치열한 경쟁 끝에 유치에 성공한 이번 안성축전에 국민적인 관심이 모아져 행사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안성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